게 답입니다.
노루 때리고 싶어.
Hostile activity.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. Op 4 last operator standing.
밖에 비 온다, 씨발.
밴딧 야거 컷도 오늘 제가 또 한 건 하겠는데.
안에 있던데?
어, 뭐야?
Op 4 eliminated. Friendly mission successful.
몰라, 벌레가 기어다니길래 쌌어.
이야, 말한 무식당 <laughs> 벌레 같긴 하네.
키야.
아, 역시 또 제가 carry하는군요.
아, 노루새끼 뭐냐고.
맨날 내가 carry하네.
아, 노루새끼 뭐하냐고.
맨날 내가 carry.
네가 먹고 싶은 거 내가 먹었지.
아, 저 없으면 어떻게 이기실라고들.
노루님, 그럴 때는 할짝 한번 해줘야죠. 더럽게.
안돼 안돼, 난 그런 더러운 인성은 아니야.
더러운 새끼.
뭐야, 부스터 누구예요, 부스터?
아니었어?
아니, 보리님 왜 나가셨어 또?
나 막판이라 했잖아요.
아, 맞다, 맞다, 맞다. 고생하셨습니다.
아, 노루새끼.
아, 노루, 아니 노루래. 노루, 아, 볼이 없으면 할 의미가 없어.
그럼 안 오신다고요?
그럼 하지 마 새끼야.
<laughs>
아니 씨발. 아, 죄송합니다. 예,
<laughs>
아,
죄송합니다.
아,
개미쳤다.
존나 웃겨 병신 새끼 씨발.
<laughs>
<laughs> 개웃겨 진짜.
탱크님 안 오실 거예요?
개미쳤어.
분명 저 형 이중자 있다.
안 오실 거예요, 탱크님? 그래서? 빨리 오세요.
어.
아, 진짜 안 오실라고?
전공이 분명하다.
야, 욕 먹었는데 너는 가고 싶냐?
아우, 빨리 오세요.
맞아.
아, 형, 빨리 와요. 아,
기다려 주잖아요. 아니.
아, 오빠 언제 올 거야? 아,
<laughs> 미친 새끼 진짜.
아, 탱크 오빠.
<laughs> 어우, 그만해요, 그만.
너는 왜 해, 이 씨발놈아.
아,
너는 왜 해?
전화 한 번, 전화.
아니, 예. 이분들 좀 상태가 안 좋네, 오늘.
상태 좋은 편인데 이 정도면?
그런 것 같기도 하네요. 이 정도면.
뭐 그런 거 같기도 해. 씨발 존나 바꾸네. 너 박치지?
아니, 저더러 어떡하라고요.
닥치고 있으라고요.
어디를.
아,
아유 박쥐 새끼. 쭈쭈. 극혐이다 정말.
한판 뜨죠, 진짜, 현피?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
부들부들 하는 거 보이죠? 푸키푸키.
아니, 현피 뜨자고요. 아씨.
오시든가.
어디 사는데요.
증평산다 어쩔 건데.
<laughs> 어, 비 온다. 웬일이래. 빼랑 할 게 없네, 씨.
500단
아, 저기 왜 안 죽어?
어디서 쐈는데?
거기 오른쪽.
어우, 나의 샷발은 거의 무슨 핵탄두인가? 쏘질 못하네.
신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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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문. 아!
아니, 나 왜 발각되냐. 존나
오, 샷건!
Zone will be protected by hostiles.
이야, 너무 멋있고. 아, 와우, 와우.
아, 씨발.
감탄, 감탄 연속스.
아, 개짜증나. 아.
탱크 형은 할 수 있어요. 한 발에 한 놈.
아니, 이게.
Op 4 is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. Intervene immediately.
오케이, 여기까지.
노래 봤어?
당연히 봤지.
눈 뽑아.
헌터 보는 줄 알았어.
온다.
개새끼야, 너 나가.
Op 4 secured.
아, 망했다.
아.
Secure the room. Protect the bio container.
뭐,
Neutralize.
와, 이게 안 죽네.
Securing the container.
지원해줘야 돼요. 아, 쟁일자인데 쟁일 돌려, 씨발.
쉬셔야죠.
미치겠어.
이제 저거 잠자는 숲속의 공주 되는 거 아니야?
누가 파라 308 쓰레기라 그랬냐? 언 놈이냐? 아무도 없어?
아, 뭐야.
<laughs> 타노스 M.
아, 노루 새끼. <laughs>
난 너의 생각을 읽고 있었지. 이 새끼가 무엇을 할지 당은 알고 있었지.
또 한 건 했네.
그래서 바로 픽했다.
미친 새끼.
나의
아, 결국 했어, 씨발.
끝까지 잘못한 거지.
결국 해냈어, 저 새끼가.
이것이 심리전.
아, 너를 새끼.
Need to locate the hostage.
어우, 씨발, 얘 나오는 거 어떻게 알아, 씨.
아, 씨발. 어우, 야, 야. 마약 들어와요. 마약 인한 것 같아요. 나 졸라 아파, 진짜. 뻥 안 치고. 아.
어?
뭐야, 미친 새끼.
어, 뭐야?
Hostage is KIA.
뭐 존나 아파.
어?
주사 장치들 다 놨으면서 뻥치고 있어.
방금 났어요. 제가 막아야죠.
이야.
저밖에 없는데.
와, 깔끔하다.
오!
와.
진짜 깔끔하네.
오. 야, 국가대표 대제? 야,
<laughs>
미친 새끼, 진짜 저걸 저렇게 하는 새끼가 있구나.
사람 새끼 아니네, 진짜.
아, 저거 진짜, 진짜 메이저리그야.
캐주얼 넘나 재밌는 것.
점수 마이너스 20점이네.
인지 죽이면 500점 아닌가? 아, 점수.
그러니까 다 까여갖고. <laughs>
다 그래가지고 20점 됐구나?
네, 맞아요. 마이너스 20점.
지금 1등에서 꼴찌로 박힌 거야.
아, 나 이거.
그러네. 그러네요. 그러네요.
내 사이가.
나 이거 진화했는데, 씨발, 갑자기 수류탄 던지네, 미친 새끼.
되게 불안했는데 이번 라운드
방패 개돌았다. 아.
아, 안에 제가 있었는데 뭐가 불안합니까? 다 막았죠.
아니, 씨발, 쟤, 우리 닥터,
뭐라고? 맞아, 맞아.
Hostage
얘
맞는 말이야.
located.
말만 하면 입에서 거짓말이 막 새.
아니, 그, 갑자기 막,
입만 열다 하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오.
아, 이 성대모사 아까 뒤늦게 못하네.
아, 미안해요.
10 seconds.
아니, 닥터 시전 보는데 인지 쪽에서 수류탄 굴러다니는 게 소리 들리는 거야.
미안해야지 그럼. 미안해.
맞아.
5 seconds before insertion.
설마 했는데.
미안하면 박아, 새끼야. 씨바 안 박냐?
Hostage in sight.
야, 뭐하냐?
딱 대요. 박아드릴 테니까.
<laughs> 존나 웃기.
진짜 대학교 꼰대대야.
아니, 박아준다고요.
어.
일리 오라고요.
오늘 진짜 미쳤다.
뭘 박아요?
나 땐 안 그랬어, 새끼야.
어디에 뭘 박아?
어, 씨바 새끼 빠져가지고.
어, 토 나와.
어, 씨발. 이빨 씨발, 진짜.
<laughs> 나이스 타이밍.
노루야, 이빨 빠지겠다.
아, 으, 으, 빠, 으, 으.